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그, 아, 메타버스라는 용어가 지금 뭐 많이 이제 대중적으로 알려졌죠. 메타버스라는 가상 세계에서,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블록체인 기반의 엔에프티, 즉 Non-Fungible Token이라고 하죠. 대체 불가능한 토큰으로 알려진 엔에프티에 대해서 알아보려는 게 아니라 엔에프티가 아, 이 이에스지라는 전 세계적인 경영 패러다임 또는 새로운 어떤 경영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엔에프티라는 게 지금 작년 뭐 말부터 엄청나게 어, 이제 뉴스나 뭐 신문, 뭐 유튜브 이제 굉장히 많이 회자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엔에프티가 발행돼서 판매되는 것은 이제 그것이 누구의 것, 예, 고유한 누구의 것, 누가 이제 생산한 제품, 누가 이제 창작한 제품, 어떤 기업이 유일하게 어, 제조한 제품이라는 것을 인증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그 마치 이제 우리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증, <laughs> 아, 이게 본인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그것을 이제 엔에프티로 한다고 해요. 어, 그래서 이 엔에프티가 어, 사실은 이 패션 업계들, 어, 그래서 이제 항상 명품과 이제 짝퉁 사이에서 이제 뭐 항상 손해를 보는 이 패션 업체들이 블록체인 기반의 아, 새로운 어, 정품 인증 플랫폼을 만들었다고 해요. 근데 그게 이천십구 년도에 엘브이엠에이치라는, 그러니까 이게 루이 비통, 모에, 뭐 헤네시 이것을 합쳐가지고 엘브이엠에이치라는 이제 다국적 럭셔리 협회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 마이크로소프트사하고 손을 잡고 어, 이더리움 전문 스튜디오인 이 컨센시스에게 이제 같이 좀 이더리움의 블록체인 기반의 플랫폼인 아우라를 좀 만들어 달라. 그래서 이, 이 아우라에서 이제 명품인지 아닌지, 명품, 이 명품으로 인증된 것만 사고 팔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그러한 플랫폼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이제 이 이더리움의 그 이제 기반의 그 스튜디오가 새롭게 공동으로 개발한 이 아우라라는 플랫폼에서는 명품 브랜드의 진품 인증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어, 그래서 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처음에는 뭐 루이 비통, 뭐 헤네시, 어, 그다음에 모엣 이런 이제 기업들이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불가리, 까르티에, 유블로, 루이비통, 유블로, 크리스찬 디올, 프라다 등등 이 다양한 지금 세계 명품으로 알려진 브랜드들이 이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중에 있다고 해요. 어, 다른 명품 브랜드들 역시 지금 아우라라는 플랫폼에 참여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음, 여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연간 라이센스 비용을 어, 좀 지불을 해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 거래량에 따른 수수료도 좀 지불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아우라 아, 플랫폼이 이제 공개가 된 다음에 이 럭셔리 산업 전반에 있어서 이 명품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이 제품의 진가를 추적할 수 있고 진위를 이제 열람할 수 있는 서비스가 제공이 된 거예요. 어, 그렇게 제공이 되도록 설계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패션 업계들이 명품 제작 단계에서부터 각 제품의 정보는 물론이고 명품 제작 단계에서부터 각 제품의 정보가 블록체인에 기록이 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이용자는요, 이 브랜드 공식 앱을 통해서 진품 보증서, 그리고 제품 구성 성분, 그리고 관리 및 보관법까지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엔에프티를 부착해서 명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이 플랫폼 아우라는 주로 이제 명품을 제작하는 고가의 패션 업계들을 중심으로 해서 진품 인증을 해주는 것이었는데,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 Cardano, 뭐 Arianee 등등 해가지고 아우라 이외에도 다양한 블록체인을 활용한 정품 인증 플랫폼이 생겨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미국의 유명한 또 그 운동화 브랜드인 Newbalance라는 그런 업체가 있죠. 아, 이 Newbalance가 이 Cardano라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정품 인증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이 Newbalance는요, 작년에 약 이만 오천만 개의 가짜 신발을 입수를 했대요. 그러니까 짝퉁이죠. 그래서 이제 너무나 막 그 가짜 뉴발란스 신발들이 범람을 하니까 안 되겠다 생각해서 블록체인을 활용한 기술로 이 가짜 신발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겠다고 공언을 한 겁니다.
또 스위스의 고급 시계 제조업체인 브라이틀링 또한 정품 인증을 위한 아, 또 플랫폼 아리아니라는 이제 블록체인 기반의 엔에프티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이제 일본의 아, 대표적인 자동차 제조업체인 도요타는요, 중고차 거래 시장에서의 그 허위 매물 있죠. 그러니까 도요타 차가 아닌데 도요타 차처럼 이렇게 변신해가지고 <laughs> 이 사고 파는 그러한 행위가 있나 봅니다. 그러한 허위 매물을 방지하기 위해서 엔에프티를 활용하는 방안을 지금 연구하고 있대요. 이때 그 각 차량의 엔에프티에는 차량 정보, 교통법규 위반 사항, 아, 그 다음에 제조 이력 등등이 표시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지금 뭐 Newblance, 도요타, 아, 또 아까 스위스의 유명한 그 브라이틀링, 이러한 업체들까지도 이렇게 이제 허위 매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자체 개발한 제품들을 정품 인증을 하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이냐? 이게 이제 이 업체들, 기업들이 명품을 생산하는 기업일수록 이 가짜 제품에 굉장히 민감하게 되거든요. 어, 그리고 그것 때문에 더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복제품 또는 뭐 이제, 어, 우리 것이 아닌데, 진짜 제품이 아닌데 진짜로 이제, 어, 둔갑해가지고 팔리는 것들, 그런 것 때문에 실제로 손해를 많이 본다고 해요. 그래서 과거에 명품 브랜드들은 이제 무엇을 포함을 시켰냐 하면은 종이로 된 그 품질 보증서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발행을 해서 그 제품과 함께 이제 넣어가지고 판매를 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어, 이제 이 명품 인증 플랫폼인 아우라의 사례와 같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인 엔에프티로 이제 대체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품질 보증서를 엔에프티로 대체를 한다는 겁니다. 종이가 아니라 엔에프티로 이제 그 정품 인증을 할 수 있도록 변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럴까요? 어. 이 품질 보증서를 엔에프티로 어, 대신할 경우에 이 엔에프티에는 이 제품의 고유 식별 번호, 어, 그리고 사용한 재료, 그리고 어떤 공장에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 그리고 어떤 숍, 어떤 가게에서 누구에게 언제 팔렸는지 등등에 대한 정보가 모두 기록될 수 있다고 해요. 어, 그래서 실제 제품에는 이 식별 번호가 담긴 알에프아이디나 큐알코드를 내장함으로써 누구나 손쉽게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정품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건 굉장히 편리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그 엔에프티는 이 종이로 만든 품질 보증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분실이나 훼손의 우려는 없죠. 또 하나 장점은 뭐냐면 이 등기 권리증, 매매 이력이 남듯이, 어, 그렇죠. 등기로 이제 된 것, 뭐 우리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등기를 하냐 안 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 언제 어떻게 사고 팔았는지 그 매매 이력이 쭉 남잖아요. 집을 얻을 때 어, 등기부 등본을 왜 떼봅니까? 그 등기부 등본에 이 집이 언제 팔렸고 누가 샀고 이런 것들 쭉 그 매매 기록이 나와 있잖아요. 바로 그러한 이력 정보를 남기는 것이 아, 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러한 정보를 남김으로써 중고시장에서 가짜 제품이 유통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패션업계, 명품업계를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엔에프티로 그 정품 인증을 하려는 그런 조짐이 지금 가속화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흐름이 이에스지 경영을 하는 기업들에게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뭐 탄소 발자국이라는 얘기가 있죠. 아, 이 제품이 처음에 생산될 때는 먼저 원자재부터 채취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원자재를 채취할 때의 탄소 배출량, 그리고 그것이 이제 공장으로 가서 일 차 가공을 했을 때 나오는 탄소 배출량, 또 이 차, 삼 차, 결국은 그게 소비자들한테까지 이제 도착을 했을 때까지의 전체 탄소 배출량이 얼만가, 이것이 사실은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음, 이거를 이 공급망이라고 합니다. 어떤 제품이 어, 이 원자재를 채취하는 단계부터 시작해서 가공하고 또 이송을 해서 소비자의 그런 유통 단계를 거쳐서 소비자의 손에 가기까지 이 전 사이클, 이 사이클에서 친환경적인 노력을 얼마나 하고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걸 지금 이걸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기업이 우리 친환경적인 노력했어, 우리는 이산화탄소 줄이려고 노력했어, 이런 얘기를 이제 공개를 할 때 어떤 그 증명 가능한, 우리가 어느 정도 노력을 했는지를 입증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없으면 사실은 그게 굉장히 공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이 의류업계에서는 지금 이 이에스지 경영을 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뭐 글로벌 패션 업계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일반 그런 그 의류를 생산하는 업체들이 앞으로 이 기업 공개를 하면서 이에스지 경영을 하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게 이제 다 이 투자자들에게 그 공개적으로 공시를 해야 합니다. 이제 그렇게 가고 있어요, 흐름이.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유럽에서 어떤 설문조사를 했냐면은 유럽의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 패션 업체들이 주장하고 있는 어, 뭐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다, 아니면 친환경 아, 뭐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려고 노력했다, 이런 부분들의 이 정보를 얼마만큼 믿을 수 있냐라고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 응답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패션업계와 관련해서 폐기물이 많은 것에 대해서는 우려한다, 그런 이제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가운데 육십사 퍼센트는 첨단 기술로 지속 가능성을 입증할 수 있는 의류를 구매할 가능성이 높다. 만약에 그 지속 가능성을 어, 입증할 수 있는 수단만 있다면, 그런 첨단 기술이 있다면 우리는 그 지속 가능한 의류, 그러니까 좀 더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지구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으면서 생산된 의류라던가, 아니면은 그 소재 자체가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의류, 그런 지속 가능한 의류인지 아닌지를 입증할 수만 있는 첨단 기술이 있다면 우리는 그 의류를 더 구매할 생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이 육십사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은 이제 결국은 자연 환경을 훼손하지 않고, 어, 그리고 또 그 옷 자체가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진, 그래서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인체에 해롭지 않으면서도 지구 환경에도 이익이 되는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옷을 지속 가능한 옷이라고 해요. 의류라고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의류도 이 제품이 만들어질 때부터 어떤 소재를 사용했는가, 그리고 이것이 유통되는 단계, 예, 그리고 이제 그, 그게 나중에 수명을 다하는 단계, 그러니까 폐기될 때까지 이 모든 과정에서, 어, 환경을 해치느냐, 해치면 얼마나 해치느냐, 그런 것들을 입증을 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이, 이 기술적으로 입증을 할 수만 있다면 소비자들은 그 지속 가능한 그 의류를 더 구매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아, 이 카야앤카토라는 섬유회사가요. 그 회사는 유니폼 또는 작업복을 중심으로 이제 생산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이 회사가 아이비엠과 함께 독일 연방 경제부의 지원을 받아서 이 패션 산업을 위한 블록체인을 개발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어, 이 블록체인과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이 의류 공급망, 유니폼과 작업복을 제조한다고 했잖아요, 이 회사가. 근데 이 유니폼과 작업복을 제조할 때 예, 어떻게 어떤 원료를 사용해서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이것이 생산되고 유통되고 판매되고 또 버려졌을 때 이 자연으로 돌아가는가, 이거를 전체 공급망 정보를 사후 수정할 수 없는 형태로 기록을 하고 이것을 추적할 수 있게 함으로써 이 공급업체와 소비자들이 그 의류를 생산하는 원재료, 원산지, 또 가공시설, 단계, 방법, 예, 그리고 이제 뭐 각 생산과 유통 단계에서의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이 구매한 상품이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것들의 여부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서 어, 이제 엔에프티는 야, 이 패션 업계에서의 어떤 진품 여부를 확인하는 정도에서 그치지 않고 앞으로 이 어떤 기업이 제품을 생산하는 전체 공급망에서 어떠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다, 이거를 입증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이에스지 경영 수단으로서 또는 이에스지 경영을 하고 있는지를 아, 입증할 수 있는 어떤 객관적인 수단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기업이 이에스지 경영을 하는 기업이냐 아니냐를 확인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엔에프티가 아, 전 지구적인 어떤 이 기후변화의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아, 특히 이에스지 경영을 가속화시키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아, 이 좀 더 도덕적이고 좀 더 지구 환경을 생각하는 어떤 공공의 선을 추구하는 그런 회사들, 기업들이 더 살아남는 쪽으로, 더 많이 생존하고 더 크게 발전하고 성공하는 쪽으로 나아갈 거라. 이것이야말로 제가 발견한 엔에프티의 가치입니다. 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아, 내일 또 유익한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